기본적인 전립선 검사는 여기 있는 이 초음파를 가지고 이제 항문으로 들어가서 검사를 하게 되거든요. 매우 얇게 나온 신형 장비에서 이렇게 가늘지만 보통 대부분의 이제 전립선 조직 검사 또는 전립선 초음파 할 때 이 초음파 probe는 한 엄지손가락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여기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매우 많이 아픕니다. 조직 검사를 할 때는 이 초음파를 저희가 확인을 하면서 바늘을 찌르게 되는데요. 보통 열두 번 정도 찌르고 뭐 열여섯 번, 스무 번 찌른 데도 있어요. 그러면 찌를 때마다 악소리를 내면서 하십니다. 매우 많이 아프시죠? 그래서 저희도 조직 검사 하세요라고 제가 설명을 하면 찾아봤더니 어, 너무 아프다고 하는데요. 저 하기 싫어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신데요. 조직 검사를 개인 병원에서 하는 데가 사실 거의 없기도 하고요. 보통 종합병원에서 하게 되는데 수면으로도 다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대학병원에서도 내시경 할 때 수면으로 잘 안 해주거든요. 왜 그러냐면 사실 수면으로 못하는 거라기보다는 이게 수면으로 하게 되면 미리 주사도 맞고 금식도 하시고 끝나고 나서 깨는 과정에서 또 지켜보는 것도 있고 하니까 사실 되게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 종합병원은 정말 많은 환자분들을 빨리빨리 봐야 되다 보니까 그냥 수면하지 않고 그냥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조직검사는 굉장히 아픈 검사는 사실 맞습니다만 내시경 수면으로 하면 쉽게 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마찬가지 할 수 있으시니까 오셔가지고 상담하고 필요한 검사를 늦춰서 암이 늦게 진단되는 그런 상황 꼭 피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